셀레네 언니, 우리 집에서 같이 지내자.
우리 집에 낯선 사람을 들일 순 없어.
셀레버 멍청이!
셀레버는 왕재수.
벌써 둘이 편먹은 건가? 이거 정말 귀찮게 됐군.
음, 스테이크는 역시 로즈마리 향을 입힌 뉴욕 스트립 스테이크가 좋겠어. 물론 미디움 레어로.
<laughs> 언니, 역시 소고기는 핏물이 뚝뚝 떨어져야 제맛이지.
채, 먹을 줄 아는군. 꼴에 고기 좀 먹어봤나 보지.
사이드는 으깬 감자와 아삭하게 구운 아스파라거스로 가져다주고, 음, 와인은 역시 우아하게 프랑스 보르도 지방에서 까베르네 쇼비뇽 품종으로 생산한 샤또 드페즈가 좋겠어.
와우, 브라보, 브라보. 역시 탁월한 안목이야, 언니. 라사지는 아직 어린이니까 우아하게 탄산음료 공장에서 만든 콜라 마실게. <laughs>
젠장, 얻어먹는 주제에 더럽게 까탈스럽군. 이봐, 주접 떨지 마. 우리 집엔 콜라밖에 없다고.
이봐, 거기 꿍시렁거리지 말고 우리 너무 허기지니까 식전빵부터 어서 가져와봐.
오빠, 우리 셀레네 언니가 배고프다잖아. 이러다 셀레네 언니 뼈만 남겠다.
으, 이봐, 너는 손이 없어 발이 없어. 네가 직접 좀 갖다 먹지 그래.
야, 라사지, 셀레버 좀 봐. 쟤가 나한테 얻어먹는 그지 주제에 조용히 하고 주는 대로 받아먹으라고 나 막 구박했어.
오빠, 이게 무슨 짓이야? 셀레네 언니는 우리 집에 온 손님이라고, 손님. 손님 대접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몰라? 오늘 손님 대접하는 법에 대해서 가정교육 한번 시켜줄까?
아, 아니야, 라사지. 네가 오해한 거야. 나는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야. 하하하. 다 당연히 셀레네는 우리 손님이고 잘해줘야지. 하하하.
오, 창문을 열어줘. 그리운 셀레네.
아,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아, 이 목소리는 굉장히 못생긴 목소리인데.
오, 창문을 열어줘. 내 사랑 셀레네.
아니, 저 녀석은 로치잖아.
아, 못생긴 로치 오빠가 또 왔네. 셀레네 언니가 셀레버 오빠가 아닌 진짜 여자인 걸 알고서는 좋아서 아주 그냥 입이 귀에 걸려버렸잖아.
오, 내 사랑, 나의 사랑 셀레네. 나랑 결혼해줄래?
으, 시끄러워. 내가 가서 내쫓고 올게.
아, 오빠, 저기 좀 봐.
로치, 이 나쁜 녀석, 사랑의 배신자, 널 사랑한 대가가 고작 이런 거니? 로치, 너 부셔버리겠어.
꿀!
해치웠나?
우와, 슈카이 언니 화나니까 진짜 무섭다.
이, 이것으로 끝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꿀!
흐, 이제야 좀 조용해졌군.
우와, 대박. 저것 봐, 오빠. 슈카이 언니가 로치 오빠 잡아간다.
가질 수 없다면 부셔버리겠어.
꽉!
우와, 파티다 파티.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너 요리를 정말 잘하는구나. 잘 먹을게. 고마워, 셀레버.
흠, 그, 그러시든지.
우리 셋이 같이 밥 먹으니까 꼭 가족 같다. <laughs> 마치 라사지한테도 엄마 아빠가 생긴 기분이야. <laughs>
응? 그게 무슨 소리야, 라사지?
라사지는 엄마 아빠가 없어서 항상 이렇게 같은 식탁에 앉아서 밥 먹는 게 소원이었어.
우리 부모님은 라사지가 애기였을 때 돌아가셨어. 라사지는 너무 어려서 엄마 아빠 얼굴을 본 기억조차 없지.
그랬구나. 그거 정말 안 됐다, 라사지. 사실 우리 세계 부모님도 내 동생 라지가 애기였을 때 돌아가셨거든.
뭐? 셀레네 언니 세계에서도 부모님이 돌아가셨구나. 언니랑 라지도 힘들었겠다.
호, 혹시 너희 세계에선 부모님들 성별도 바뀌었었던 건 아니겠지? 우리 엄마 이름은 사르벤테고 우리 아빠 이름은 루브야. 너, 너희 부모님은?
뭐? <laughs> 그거 정말 웃기다. 우리 아빠 이름이 사르빈이고 우리 엄마 이름이 루비나야.
으, 으, 이, 이럴 수가. 아빠가 엄마고 엄마가 아빠라니. 이거 정말 불편한 진실이군.
우와, 이건 정말 동심 파괴잖아. <laughs> 언니랑 같이 자니까 너무 좋다. 라사지는 항상 셀레네 언니처럼 예쁜 언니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어머, 나도 그래, 라사지. 나도 항상 라사지처럼 귀여운 여동생이 갖고 싶었어. 라사지, 앞으로 내가 이곳에서 지낼 시간은 이 주밖에 안 되긴 하지만 우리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자. 알았지?
응, 좋아, 언니. 라사지 새로운 가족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해. 사랑해, 언니.
야, 그만해, 라사지. <laughs> 간지러워.
<laughs> 받아라. 셀레네 언니를 향한 라사지의 사랑이 듬뿍 담긴 추룹추룹 어때?
야, 간지러워, 라사지.
훗, 라사지 녀석이 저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라사지에게 정말 필요한 건 나처럼 무뚝뚝한 오빠보다는 셀레네처럼 마음을 터놓고 대화할 수 있는 언니인 걸까? 흐흐, 이것 좀 질투나는데?
어머, 숙녀들 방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이 은큼쟁이 셀레버 같으니라고. 너 나 옷 갈아입는 거 훔쳐보려고 했구나? 꺄, 변태.
이, 이, 그, 그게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야? 니네가 너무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없잖아. 좀 조용히 좀 하라고, 채.
셀레버 저 녀석 좀 귀엽잖아?
야호! 셀레네 언니와 셀레버 오빠, 나 이렇게 셋이서 동물원에 오다니 정말 꿈만 같아. 완전 신난다. 예이!
<laughs> 라사지, 오늘 정말 재밌게 놀자.
라사지 녀석 정말 신이 났나 보군. 흐흐.
우와, 애기 판다잖아. 라사지처럼 완전 귀여워.
<laughs> 라사지, 우리 팬더한테 대나무 주러 한번 가볼까?
응, 응, 좋아, 좋아. 라사지 한번 해보고 싶어.
아, 벌써부터 지루해지는군.
우와, 정말 잘 먹잖아. 대나무 먹는 모습 진짜 귀엽다.
셀레버, 너도 한번 해보지 그래? 얘네들 정말 귀여워.
흥, 귀여운 것 따위는 내 취향이 아니야.
라사지, 이제 다른 동물들도 보러 갈까?
응, 알았어, 언니. 먼저 가고 있어.
그래, 따라와.
<laughs> 팬더들이 이렇게 많은데 한 마리쯤은 몰래 가져가도 되겠지? 이 언니랑 같이 집에 가자. <laughs>
쳇, 니, 니 녀석이 그렇게 치명적인 애교를 부려도 하, 하나도 아, 안 귀엽거든.
라사지, 이것 봐. 기린들이 먹이를 먹으러 우리한테 오고 있어.
기린아, 내 아이스크림은 먹으면 안 된다.
<laughs> 고릴라 좀 봐. 못되게 생긴 게 셀레버랑 아주 똑같이 생겼잖아.
흥, 유치하긴.
자, 고릴라들아 받아라. 이야.
<laughs> 셀레버가 바나나를 저렇게 좋아하는지 몰랐는데.
흥, 그렇게 말해봤자 하나도 열 안 받거든.
오빠 화 많이 났어?
오늘은 늦었으니 호텔에서 하룻밤 지내야 될 것 같군.
그래, 그러는 게 좋겠어.
우와, 호텔에서 하룻밤이라니 완전 신난다. 예이.
와우, 가족분들끼리 놀러 오셨나 보다. 정말 보기가 좋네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아저씨. 빨리 방이나 주세요.
네, 맞아요, 가족. 패밀리 룸으로 주세요. 왜 이렇게 까칠해? 셀레버, 그렇게 까칠하게 굴 필요 없잖아.
<laughs> 다른 사람 눈에도 우리가 가족으로 보이나 봐. 우와, 셀레네 언니랑 동물원도 갔다 오고 호텔에도 오다니. 오늘 완전 라사지 생일이다, 생일. 예이.
<laughs> 라사지, 그렇게 좋아? 사실 나도 라사지랑 즐거운 시간 보내서 정말 행복해. 라사지? 응?
쿨, 쿨, 새근새근.
<laughs> 귀여운 라사지. 오늘 신나게 놀았나 보네. 금방 잠들어 버렸잖아. 나는 그럼 스파나 하고 와야겠다.
라사지가 즐거워해서 참 다행이야. 라사지에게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게 해주다니 셀레네에게 고마워지는걸? 그건 그렇고 이곳은 야외 노천탕이 유명한데 자기 전에 온천이나 한번 해볼까?
아, 정말 좋다. 달이 정말 예쁘네. 우리 세계의 달과 똑같이 생겼잖아. 라즈도 저 달을 보고 있을까? 라즈 녀석 밥은 잘 챙겨 먹고 있는 걸까? 지금쯤이면 라즈도 내가 사라진 걸 눈치챘겠지? 아, 어떡하지? 라즈 녀석 성격에 내가 사라진 걸 알면 엄청 기뻐서 날뛰고 있겠지? 하, 그 녀석 좋아서 실실거리고 있을 거 생각하니까 열받아 죽겠네.
아, 좋다. 아, 시원하다. 천국이 따로 없구나. 잠깐, 난 악마인데 웬 천국 타령이야? 채, 천사 녀석들은 이런 신선 노름을 매일같이 한다는 거 아니야? 이런 욕심꾸러기 녀석들. 잠깐, 이 온천은 홀딱 벗고 들어오는 곳인데 남탕인지 여탕인지 표시조차 제대로 돼 있지 않았었는데 이곳은 도대체 남탕이야 여탕이야? 채, 알게 뭐야. 아, 좋다.
어?
어?
꺄! 변태 셀레버! 네가 왜 여기 있어? 날 몰래 따라온 거야?
이, 이봐, 오해하지 마. 그, 그런 게 아니야.
변명하지 마, 이 변태야. 어쩐지 아까부터 날 보는 눈빛이 음흉했어.
흥, 어차피 볼 것도 없구만 뭘 그래.
뭐라고? 이 변태 셀레버. 이렇게 된 이상 레페틸이다.
이, 이봐, 이 상태론 곤란하다고. 이, 일단 우리 옷, 옷이라도 좀 입지.
흠, 여긴 수영복 입고 들어오는 남녀 혼탕인데 왜 빨개 벗고 들어와서 저렇게 싸우는 거지? 그렇게 꿈만 같았던 우리들의 첫 여행은 즐겁게 끝이 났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한 행복했던 이 주는 총알같이 지나가 버리고 말았다.